네, 락스파인의 첫 번째로 만나볼 동물 친구, 여러분의 양쪽에서 등장을 합니다. 짜잔! 우리 낙타 친구가 살고 있어요. 우리 낙타 친구 등에 달린 봉이 한 개면 단봉 낙타, 두 개면 쌍봉 낙타인데 우리 왼쪽에 있는 친구가 단봉 낙타고요. 우리 오른쪽에 있는 친구가 쌍봉 낙타 친구입니다. 우리 왼쪽에 있는 단봉 낙타 친구, 우리 오른쪽에 있는 친구가 단이고요. 우리 왼쪽에 있는 친구가 봉이입니다. 단봉 친구예요. 그리고 왼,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이천 년도 밀레니엄에 태어났다고 해서 일레봉이라는 이쁜 이름을 가진 스물네 살 여자친구입니다. 두 친구 모두 등에 달린 봉에 물이 아닌 지방으로 에너지원을 저장하고 있어서 약 한 달 동안 먹지 않아도 버틸 수 있습니다. 우리 낙타 친구들 맛있게 풀을 먹고 있어요. 우리 낙타 친구 너무 귀엽죠? 낙타 친구들 보내주면서 우리 앞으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안녕, 우리 봉이 안녕. 우리 이번 왼쪽 바위산도 보실게요. 우리 왼쪽 바위산 보면 우리 바바리안 친구들이 살고 있습니다. 우리 바바리안 친구 큰 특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멋진 뿔과 멋진 뿔과 풍성한 가슴털입니다. 멋진 뿔로는 모래를 벗어 모래 샤워를 하고요. 우리 풍성한 가슴털은 모래 바람으로부터 자신의 입과 소를 코를 숨겨서 마스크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바바리안 친구 눈을 자세히 보면 동공이 가로로 굉장히 긴데요. 우리 자신의 엉덩이 부위를 제외하고 모든 부분을 볼 수 있는 아주 넓은 시야도 가졌습니다. 우리 바바리안 친구 만나봤고요. 여러분 오른쪽 한번 보실게요. 자, 오른쪽을 보면 세상에서 가장 작은 양 무플론 친구들이 살고 있습니다. 우리 무플론 친구들 세상에서 가장 작은 양, 백, 약 다 자라도 가로 길이 약 백이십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는 아주 작고 귀여운 친구들인데요. 그렇다고 이 친구들 무시해서는 안 돼요. 이 친구들 화가 나서 머리 뿔로 들이받게 되면 약 일 톤에 달하는 엄청난 괴력을 발휘합니다. 이렇게 우리 무플론 친구들까지 만나봤고요. 우리 마지막 락스파인의 최고 귀염둥이 파카파카 알파카 친구 만나러 가볼게요. 여러분 왼쪽에서 등장합니다. 안녕, 우리 귀여운 알파카 친구가 나타났어요. 우리 알파카 친구 일 년에 약 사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의 털이 자라는데 우리 스스로 털갈이를 하지 못해서 저희가 주기적으로 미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왼쪽에 있는 친구가 색이 더 진하죠? 우리 초코색이에요. 그래서 이름이 초코고요. 우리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모카죠. 이름이 모카예요. 그래서 우리 모카색 오른쪽 친구고요. 초코색이 왼쪽 친구입니다. 우리 알파카 친구들 너무 귀엽죠? 아쉽게도 우리 락스파인의 마지막 동물 친구였고요. 오늘 계속해서 다음 동물 친구 만나러 가볼 텐데요. 잠시만요. 어? 피티엠 무슨 일이에요?
여러분, 앞에 길이 사라지고 커다란 동굴이 나타났어요.
뭐라고요? 들리시나요? 앞에 길이 사라지고 <gasps> 동굴이 나타났어요. 여러분 어쩌죠? 이 분위기 어쩌죠, 여러분? 돌아갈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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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저 돌아가면 대장님한테 혼나요. 그래서 저희 동굴 속으로 내려갈 텐데 동굴로 내려가는 길 위험할 수 있으니 앞에 있는 손잡이 꽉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앞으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동굴 속으로 진입합니다. 출발! 우리 로스트밸리 롤러코스터 출발! 아, 여기까지예요. 우리 동굴 속에는 그 어떠한 동물 친구도 없고요. 그냥 깜깜한 동굴입니다. 우리 깜깜한 동굴 속을 지나서 빛을 따라 나와보니 양 옆에 대나무숲 펼쳐져 있습니다. 보기보다 굉장히 날카로우니 옆으로 여러분 예쁜 손 다치지 않게 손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다음 만나볼 친구, 여러분 양쪽에 코끼리 석상입니다. 가짜 코끼리예요. 놀라셨나요? 우리 진짜 코끼리 친구 한번 만나러 가볼게요. 우리 아시아 코끼리가 살고 있는 고대 신전에 도착을 한 것 같습니다. 우리 앞에 있는 캡틴의 멋진 핸들링을 돌고 돌고 돌아서 여러분 왼쪽에 코끼리 쓰리, 투, 원 등장. 우리 보이시나요? 오른쪽에? 우리 맞아요. 우리 열네 살 남자친구 이름은 우다라고요. 우리 스리랑카어로 용감하다라는 뜻을 가진 친구입니다. 우다라 친구 코 안에는 뼈가 아닌 약 십오만 개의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코를, 코를 손처럼 자유자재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 거대한 덩치에 맞게 아주 많이 먹고 아주 많이 싸는 친구인데요. 하루에 약 백 킬로그램의 풀을 먹고 약 오십 킬로그램의 똥을 싸는 아주 많이 먹고 아주 많이 싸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등에 보면 풀과 흙으로 덮여져 있는 거 보이시죠? 우리 햇빛에서 오는 자외선을 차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풀을 우리 저렇게 물에 찍어 먹는 습관이 있어요. 저 친구 찍먹파 친구입니다. 우리 우다라 친구까지 만나봤고요. 우리 옆집에 살고 있는 코끼리 친구도 한번 만나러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우다라 친구도 안녕. 우리 옆집에 살고 있는 코끼리는 방금 만났던 코끼리의 두 배가 넘습니다. 약 오 점 오 톤의 서른네 살 남자친구고요. 이름은 코식이. 들어보셨나요? 코식이. 코식이 우리 런닝맨 동물농장 이런 데 나왔었어요. 바로 말을 하는 코끼리로 아주 유명한 친구입니다. 안녕, 좋아, 누워 등 총 일곱 가지의 말을 따라할 수 있어서 세계 기네스북에도 등재가 된 친구입니다. 네, 코식이 여덟 번째로 배우고 있는 단어가 있다고 해요. 바로 사랑해라는 단어라고 하는데 우리 코식이가 사랑해라는 단어 빨리 배울 수 있게 도와줄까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코식이한테 사랑해라고 외쳐줄게요. 하나 둘 셋, 사랑해. 네, 코식이가 잘 들은 것 같아요. 우리 다음번에 로스트밸리 왔을 때는 우리 코식이가 꼭 사랑해라는 말을 배웠길 바랄게요. 네, 그리고 우리 코식이, 우리 코식이가 말하는 거 듣고 싶으면 우리 유튜브 영상 찾아보시면 우리 코식이가 말하는 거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 코끼리 친구, 우리 코식이 친구 어떻게 말을 하냐고요? 우리 코식이가 코를 돌돌돌 말아서 사람 입과 같은 모양으로 만든 후 우리 휘바람 불듯이 바람을 후 불면서 사람의 말을 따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멋있는 코끼리 친구 만나봤고요. 우리 고대 신전을 통과해서 다음 지역 초원 사바나 지역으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우리 다음 지역 초원 사바나 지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 초원 사바나 지역에 첫 번째로 만나볼 동물 친구 여러분 왼쪽에 등장을 합니다. 짜잔. 맞아요. 우리 동물 우리 기린 친구가 살고 있어요. 우리 기린 친구 태어날 때부터 약 일, <laughs> 약 백팔십 센티미터 남자들의 로망 키로 태어나는데 일 년에 약 일 미터씩 자라서 다 자라면 약 사에서 오 미터, 아파트 이 층에서 삼 층 높이입니다. 그리고 머리를 보면 뿔이 몇 개인 것 같아요? 두 개? 세 개? 정답은 다섯 개입니다. 우리 큰 뿔이 두 개가 있고요. 앞쪽에 하나, 그 귀 뒤쪽에 두 개가 숨겨져 있어서 우리 오시콘이라고 불리는 뿔이 총 다섯 개가 있습니다. 이 오시콘은 우리 기린 친구의 체온 조절과 균형 유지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렇게 기린 친구가 목이 긴데요. 우리 목뼈가 몇 개인지 아실까요? 우리 사람은 참고로 일곱 개인데 우리 기린 친구도 똑같이 일곱 개의 목뼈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지 목뼈의 사이 마디가 이십오 센티미터로 길다는 점이 좀 다른 점이에요. 그리고 혀가 굉장히 길 거예요. 우리 육지에 사는 포유동물 중에서 두 번째로 긴 혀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첫 번째는 우리 개미핥기 육십 센티미터로 길고요. 그 다음은 우리 사십오 센티미터로 긴 친구가 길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의 오른쪽 한번 봐볼게요. 여러분의 오른쪽을 보시면 우리 타조와 에뮤가 아닌 우리 에뮤 친구만 살고 있습니다. 우리 에뮤 친구 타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우리 에뮤 친구는 타조와 달리 좀 더 몸집이 작고요. 타조는 아프리카에 사는 반면 에뮤는 호주에 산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에뮤 친구까지 만나봤고 다음 친구 한번 만나러 가볼게요. 네, 다음 만나볼 친구 사실 로스밸리에 살고 있지도 않고요. 옆 동네 사파리월드에 살고 있는 친구입니다. 왼쪽에서 보이는 친구 안녕. 우리 아프리카 사자 친구가 살고 있어요. 이 친구도 엄청난 잠꾸러기 친구인데요. 하루 스물네 시간 중에 약 열여덟 시간을 잠만 자는 아주 잠꾸러기 친구들입니다. 우리 아프리카 사자 친구 만나봤고요. 우리 계속해서 백사자 타오를 한번 만나러 가볼게요. 우리 백사자 타오 여러분의 왼쪽이 아닌 여러분의 오른쪽에서 등장을 합니다가 아니고 왼쪽에서 등장하네요. 죄송합니다. 왼쪽에 백사자 타오입니다. 우리 타오의 벽화인데요. 여기 생각보다 굉장히 사진이 잘 나옵니다. 사진 찍으면 여러분 깜짝 놀랄 수도 있어요. 사진 찍어서 인스타그램에 올리면 좋아요가 엄청 달려요. 우리 타오는 로스밸리를 지켜주고 있고요. 우리 반짝이는 눈을 보고 소원을 빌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해요. 같이 섬치 소원을 빌어볼까요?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우리 가족 모두 행복하게 해주세요. 사진이 굉장히 잘 나오죠. 신기하게 여기 사진이 보기보다 굉장히 잘 나옵니다. 이렇게 우리 사진을 다 찍었다면 우리 한번 진짜 동물 친구 한번 만나러 가볼게요.
우리 진짜 동물 친구 여러분 오른쪽에 등장하는 친구입니다. 바로 일런드라는 친구인데요. 뿔 때문에 사슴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위가 무려 네 개나 있는 소과 동물 친구입니다. 그래서 사슴을 닮은 소라는 뜻으로 우리나라 말로 영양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영양이라고 하니까 조금 더 친숙하게 다가오죠. 우리 일란드 친구들 뭔가 몸집이 커가지고 느릿느릿할 것 같은데 한 번에 약 삼 미터까지 뛸 수 있는 아주 엄청난 점프력을 가진 친구입니다. 이렇게 우리 일란드 친구들까지 만나봤고요. 다음은 기린 친구에게 간식을 주는 시간 가져볼게요. 우리 기린 친구가 여러분들에게 다가와줄 수도 있고 다가와주지 않아줄 수도 있어요. 기린 친구가 다가왔다고 해서 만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우리 기린 친구가 놀라서 도망가고 돌발 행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다섯 친구의 기린 친구가 살고 있는데요. 청룡이, 철린이, 영순이, 포티, 그루 이렇게 다섯 친구가 살고 있습니다. 자, 어떤 친구가 우리한테 와줄지. 왼쪽에 보이는 친구는 그루라는 친구예요. 그루 안녕. 그루야 간식 먹을까? 청룡아 너가 먹을래? 그루야 사-, 간식 먹을까? 앞쪽으로 이동해서 아닌가? 어, 네, 우리 청룡이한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배고픈 친구. 어떤 친구가 좋을까요? 어, 청룡아 간식 먹을까? 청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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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에다 관심이 많니? 청룡아, 청룡아, 어, 진짜 왼쪽에 길이, 어, 우리 그루가 왔네요. 그루야, 우리 간식 먹을까? 그래, 그래, 간식 먹자. 그루야, 안녕. 그루야, 안녕. 우리 그루 지금 여기는 살고 있는 친구 중에 유일한 막내 기린 친구입니다. 우리 기린 만지시면 안 돼요. Don't touch, please. 오케이. 우리 기린 친구 혀 굉장히 길죠? 혀 굉장히 길죠? <laughs> 그리고 굉장히 이쁜 눈을 가지고 있어요. 안녕, 우리 기린 친구. 굉장히 이쁜 눈과 긴 속눈썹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긴 속눈썹은 눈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창문도 먹어볼까? 그루야, 마지막 창문이다. 맛있게 먹어. 다 먹었어, 그루야. <laughs> 다음에도 또 와줘. 네, 안녕. 우리 그루 친구까지 만나봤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포티라는 친구예요. 이렇게 우리 기린 친구들 모두 만나봤고요. 자, 한번 다음 친구 만나러 가볼게요. 네, 다음 만나볼 친구는 아프리카 당나귀 친구입니다. 우리 오른쪽에서 등장하는 친구, 우리 아프리카 당나귀 친구들인데요. 세 친구 다 여자친구들이고요. 어디서 많이 봤다고 했는데 영화 슈렉에 나오는 동키의 실제 모델이기도 합니다.
우리 친구 한번 간 길을 기억하는 아주 똑똑함까지 지녔고요. 온몸이 근육으로 되어 있어서 한 번에 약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들 수 있는 우리 천하장사 친구입니다. 우리 아쉽게도 우리 마지막 로스트밸리 마지막 동물 친구였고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아쉬운 마음을 담아서 안녕이라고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안녕. 이렇게 우리 당나귀 친구들을 끝으로 마지막 동물 친구까지 만나봤고요. 사실 원래 로스트밸리 마지막 지역 우리 평화의 언덕이 있습니다. 우리 평화의 언덕에 우리 치타 친구와 코뿔소 친구가 함께 살아서 우리 평화의 언덕이라고 불렸는데 치타 친구는 나오지 않고요. 우리 코뿔소 친구는 보다 더 나은 환경을 위해서 오른쪽 현장처럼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왼쪽에도 원래 홍학 친구가 살고 있는데 날씨가 추워서 지금 못 나오고 있어요. 다음번에 로스트밸리 왔을 때는 더 다양한 동물 친구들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